안녕하세요, 이트루입니다. 오늘은 8월 22일 일요일이고요. 무사히 복부 지방 흡입을 마치고 왔습니다. 되게 무섭고 떨렸는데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났어요. 간단하게 한번 후기를 기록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수술하기 전에 준비 사항인데요. 기본적으로 병원에서 매뉴얼을 보내주세요. 그럼 그 매뉴얼에 따라서 금식 시간 지키고 준비물 기타 등등 챙겨서 시간에 맞춰서 내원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수면 양말이랑 이제 아래 속옷 챙겨가지고 갔는데 수술 끝나고 생각보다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목이 긴 수면 양말을 챙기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수술은 생각보다 정말 아무렇지 않았어요. 수액 맞는 거 되게 무서워하는 편이고 주사 맞는 것도 되게 무서워하는 편인데 생각보다 그런 거에 대해선 걱정 없었고, 정말 수면 마취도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무섭고 공포스럽지 않았고, 일단 제가 마취과 원장님 얼굴도 뵙고 마취과 원장님이 직접 마취해주셨고 또 제 수술 집도해주실 원장님도 계셔서 그런 좀 공포? 이런 거는 확실히 없이 수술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수술 들어가기 전부터 이제 한 의사 선생님, 제 원장님께서 끝까지 집도할 거라는 보증서도 주셨고 마취과 원장님도 직접 뵈니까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은 확실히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세 번째 수술하고 회복했었던 부분인데요. 생각보다 저는 마취 깨는 게 너무 어지럽고 나 집에 갈 수 있을까라는 걸 걱정할 정도로 힘들었었어요. 보통 한 2시면은 퇴원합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조금 더 있어서 3시쯤에 이제 퇴원을 했는데요. 빨리 이제 소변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소변이 빨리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되게 조금씩 자주 마신다고 마셨는데 수술하면서 침이랑 가래를 조금 삭히는? 안 나오게 하는? 그런 약물을 넣어주신다고 했는데 그것 때문인지 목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물 마시는 것도 생각보다 힘들었어요. 지방흡입 수술하러 가실 때 이온 음료 꼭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 퇴원하고 바로 편의점에서 토레타 <laughs> 한 병 사서 꿀꺽꿀꺽 마셨는데 소변도 되게 빨리 배출되고 시간이 지나서일 수도 있겠지만 마취도 생각보다 빨리 이제 풀리고 그때부터는 집에 가는 게 힘들거나 어지럽거나 하지 않았어서 일상생활에 빨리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제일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가 멍이나 붓기일 텐데요. 압박복을 입고 있어서 그런 거기도 하겠지만 붓기는 저는 람스가 더 심했던 것 같아요. 3일 차인데도 <laughs> 멍이 생각보다 너무 없어서 잘 된 거 맞겠지? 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체질 문제도 있는 것 같고 사실 뽑을 양이 엄청 많지는 않다고 상담 때부터 들었기 때문에 디자인을 목적으로 했던 거라서 600cc밖에 뽑지는 않았어요. 대신에 제가 원하는 라인을 만들어주는 목적으로 했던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멍이나 붓기는 아직까지는 심하지 않은 것 같아요. 대신 조금 수술 첫날이라 오늘까지도 다리는 쉽게 부어가지고 다리는 좀 따뜻하게 마사지를 해주고 있기는 했고 불편함은 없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몰라요. <laughs> 진짜 몰라요. 생각보다 제가 일상생활도 아무렇게 지장 없이 하다 보니까 너무 아프면 사실대로 말해야지 하고 조금씩 조금씩 미뤘는데 아직까지도 몰라요. 괜찮아요. 할만해요. <laughs> 정말 정말 할만해요. 다만 불편한 거는 지방흡입은 수술이다 보니까 내일부터 샤워할 수 있는데 방수밴드 붙이고 해야 돼가지고 그게 제일 불편한 것 같아요. 허리를 숙여서 머리 감는 건 되겠지 저도 생각을 했었는데 흡입하고 나서 계속 허리를 꼿꼿이 세우는 게 좋다고 설명을 해주셨다 보니까 조금 머리 감는 것도 걱정이스러워서 그냥 머리를 미용실 예약해서 자르고 샴푸까지 하고 왔어요. 이것도 나름 팁! 압박복도 막 그렇게 덥고 답답하지는 않고 화장실 볼일 보러 갈 때 조금 이제 번거로운 일이 하나 추가되기는 하지만 이것도 하루면 적응되니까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 것 같고 약간 얼얼한 느낌? 그거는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일상생활을 너무 아무렇지 않게 하다 보니까 수술을 했나 싶을 정도로 정말 막 편하게 적응을 하고 있고 실밥 풀고 나면은 훨씬 더 자유로워질 것 같은데 아마 압박복은 세탁하고 나서 말리는 동안 입을 게 또 필요하다 보니까 하나 더 구매해야겠다 요 정도 외에는 크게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방흡입 수술하고 나서 아직 3일차기는 하지만 만족도를 뽑자면 처음에는 용량이 600밖에 안 나와서 조금 실망하기도 하고 괜히 이거를 수술을 했나 그냥 람스할 걸 그랬나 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이거 압박복을 한번 이렇게 화장실에서 옷 갈아입으면서 봤는데 압박복을 하긴 했는데 이제 허리가 확 파인 걸 보니까 와! <laughs> 허벅지, 엉덩이, 무릎도 너무 하고 싶을 정도로 저는 되게 만족스러워서 주변에도 추천을 많이 해주려고 해요. 복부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훨씬 더 만족도가 높아진대요. 그래서 식이요법 잘 하면서 이번 다이어트는 꼭 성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지방흡입 수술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카톡 채널 등등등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